BM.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BM입니다. 오늘 11호 클랜전하이라이트 영상과 함께 여러분들께 볼러워커라는 영상을 보여드릴 거예요. 볼러워커 여러분들 들어보셨나요? 처음 들어보셨을 거예요. 저도 이제 뭐 볼러가 초창기에 나왔을 때 볼러워커라는 말이 초반에 나오긴 했지만 쓰는 사람들은 거의 못 봤던 것 같은데, 요즘 길 말복님, 중복님, 소복님께서 아니 그 좀 연습을 하고 계세요. 그 볼러워크를. 그래서 조합 자체는 이제 볼러워커의 광부 영상인데 뭐 나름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말복님의 뭐 이걸 어떻게 작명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그냥 볼러워커라고 말할게요. 그래서 9시 쪽에서 볼러워크를 시작을 합니다. 다음에 이 볼러들이 좀 아래쪽으로 돌아갈 수도 있으니까 아처를 이용을 해가지고 집합소를 제거를 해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주시더라고요. 어떤 의도가 있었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이제 뭐 의도 자체는 그거였던 것 같아요. 일단 9시 쪽에 있는 건물들 앞에 것들은 그래도 좀 사거리가 되거든요. 그 앞에 것들을 약간 제거를 한 다음에 이게 옆으로 이동하잖아요. 옆으로 이동을 하면은 그래도 뭐 퀸힐보다는 훨씬 더 효율적인 방법이라 할 수가 있죠. 그런 다음에 볼러를 넣고요. 그 다음에 지금 가장 중요했던 게 뭐냐면 바로 저게 법사 12시에서 법사가 훈련소를 제거를 해준 거예요. 그러면서 볼러들이 다 안쪽으로 들어올 수가 있었고요. 또한 점핑의 위치를 보면은 뭐 인페르노 방 쪽으로 바로 가는 게 아니라 옆에다가 뿌려줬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아처퀸이 여기 석궁이 있기 때문에 9시 쪽에 석궁이 있기 때문에 이것들을 공격을 하러 올 것을 예상을 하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아처퀸에 의해서 인페르노 타워가 하나가 제거가 되고요. 또 볼러들은 분노를 받아가지고 되게 지금 많은 건물들이 부서졌죠. 보시면 지금 9시, 12시, 1시, 2시까지 볼러들에 의해서 다 제거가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또한 그리고 광부들을 쓰기에 참 좋은 점이 뭐냐면 이렇게 볼러들이랑 영웅들을 통해서 중앙에 있는 방, 타운 홀이 있는 방까지 이렇게 중앙을 정리를 해주면은 광부들은 정말 쉽게 그냥 이렇게 중앙을 두고 이렇게 돌아주면 되는 거거든요. 또한 이게 중앙을 두고 이렇게 돌아주면은 생각보다 또 유닛들이 잘 모여요. 중앙으로 안 빠져나가니까 애들이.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외곽으로 빠지는 애들이 있긴 있는데 그래도 중앙으로 가가지고 막 인페르노 타워에 맞고 그런 것보다는 훨씬 더 나은 방향이죠.
그래가지고 진짜 깔끔하죠, 여러분들. 이렇게 볼러워크를 이용을 해가지고 9시면을 정리를 하고 원래는 진입을 하고 싶은 방에다가 또 bowler들을 넣고 길정리를 깔끔하게 해가지고 bowler들을 모두가 들어가는 것은 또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해가지고 또 아처퀸의 그런 특성을 이용을 해가지고 또 인페르노 타워 하나를 제거를 해주고, 또한 이제 옆으로 넘어가가지고 bowler들이 제거를 하고, 또 중앙이 다 제거가 됐기 때문에 광부들이 이렇게 쫙 봐봐요. 이 20마리밖에 안 되는데 진짜 깔끔하게 완파가 됐잖아요. 그래서 원래는 처음 영상은 볼러워크였고요. 또한 이 영상의 연장선상의 영상들을 보여드릴 건데 리얼 볼광들 영상들을 보여드릴 거예요. 이제 뭐 리얼 볼광 같은 경우에는 힐러가 없는 조합이죠. 그런데 첫 번째 말복님께서 볼워크를 하신 것은 거의 비슷하지만 이제 bowler한테 힐러를 붙여가지고 하는 방법이었잖아요. 이거는 이제 길정리를 엄청나게 깔끔하게 한 다음에 bowler들을 투입하는 건데요. 이렇게 미니언으로 제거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존재한다면 미니언으로 이렇게 길정리를 해주는 것도 좋고요. 또한 전에 제 길정리 영상에서 많이 알려드렸었는데 이렇게 워든을 이용하기도 하고 또 게임메이커님께서는 발키리를 자주 이용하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이렇게 워든의 사거리가 길기 때문에 워든을 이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또 길목을 차단하는 경우가 있고요. 또한 자이언트 두 마리를 먼저 뿌려가지고 bowler들을 투입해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또한 이렇게 저장소가 중앙에 있다 보니까 bowler들이 중앙으로 또 잘 모여주는 부분도 있었고요. 딱 워든 스킬 써주고 분도 한번 더 써주면서 광부들은 위쪽에서 뿌려주는 모습이 보여요. 오, 위쪽에 다 인페르노 부서졌네요. 그리고 아처퀸이 중앙으로 안 들어가고 지금 같이 돌아주고 있어요. 그래서 뭐 물론 중앙으로 같이 들어가주면 정말 좋겠죠. 그런데 아처퀸이 이렇게 광부들에 의해서 보호를 받고 광부들에 의해서 보호를 받으면서 아처퀸이 이렇게 외곽에 있는 건물들을 제거해 준다면은 이거야말로 정말 좋은 현상이죠. 진짜로.
왜냐면 외곽으로 돌아갈 필요 없이 그냥 중앙에 있는 중요한 건물들만 다 부셔버릴 수가 있으니까요. 와우. 또한 아처키의 스킬까지 남아있어가지고, 그래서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길정리, 워든으로 길정리 하는 거 정말 좋고요. 또한 이제 광부들이 쥐약인 게 뭐냐면 인페르노 타워, 자이언트 밤, 마법사 타워도 쥐약이긴 하지만 정말 쥐약인 게 독수리 타워예요. 그래서 저도 이제 11홀 같은 거 공격을 가러 갈 때 보면은 독수리 타워 방향 쪽으로 리얼 볼광을 이용을 해가지고 볼러들을 이용을 해서 제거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참고하시면 좋겠고, 그 다음 영상 또 재진님이 또 6별을 하셨어요. 그래서 리얼 볼광 또 6별 하셔서 그 다음 영상도 안티볼러 배치인데 어떻게 완파를 하셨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길정리를 먼저 해야 되겠죠. 어떻게 길정리를 하셨을까요? 일단 미니언으로 할 수 있는 부위는 최대한 미니언으로 해주는 게 좋고요. 그래서 이쪽에 안다니까 미니언으로 하고, 이쪽도 안다니까 미니언으로 하고, 아, 사거리가 안 되는구나. 다음에 점핑을 일단 미리 뿌려줬어요. 다음에 자이언트 뿌려주고 볼러 딱 뿌려주면서, 와, 볼러를 진짜 많이 뿌렸네요. 중앙에 월부로, 제가 월부로 벽이 뚫어지냐 안 뚫어지냐는 것도 되게 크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워든 스킬 잘 써야죠. 워든 스킬 잘 써요. 그래도 안에 있는 유닛이라도 지금 워든 스킬을 다 잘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독수리 타워는 제거됐고요. 그 다음에 광부들이 2시 쪽에서 들어가고, 아처키는 벽을 때리고 있네요. 인페르노 근처에 지금 잡음이 없어가지고 인페르노 타워가 하나가 쉽게 제거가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네요. 또 남은 미니언들 이렇게 한 마리씩 한 마리씩 뿌려주면서 배경이 되고, 지금 힐 마법이 최대한 아껴줬어요. 힐 마법 최대한 아껴줬고, 광부들도 정말 많이 살아남아있어요. 그 다음에 가장 좋은 게 뭐냐면 마지막 끝에 마법사 타워가 없었던 게 좀 좋네요. 피해로운 타워만 있고. 저장소가 좀 있네. 또 미니언 한 마리 뿌려주고. 그래서 완파 빵빵 완파 났고요. 네, 그런 다음에 보실 영상은 7번 블랙님의 리얼 볼광. 그래서 이러한 배치에서도 아, 리얼 볼광을 쓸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영상을 보고 나서 든 생각이었는데, 그래서 일단은 아래쪽에 독수리 타워가 있죠. 독수리 타워는 광부가 정말 쥐약이기 때문에 만약에 광부로 공격을 가시는 분들이라면 꼭 저 독수리 타워를 제거해주는 방향으로 들어가면 좋을 텐데요. 일단 아처로 네, 여러분들 이렇게 돌아갈 수 있는 부분들을 제거해주는 부분이 참 좋은 부분이고, 여기선 지금 자이언트를 받아가세요. 자이언트를 받아가면서 bowler들을 뒤에다 뿌렸고요. 분노 한번 딱 써주고, 워든은 여기다 안 넣네요. 아, 워든은 인페르노 타워가 없으니까 워든은 이쪽에다가 안 뿌려준 것 같아요. 그래서 광부들 쪽에다가 인페르노 워든을 뿌려줬고요. 그래서 인페르노 근처에다가 힐 마법 써줘야죠. 오, 이런 배치에서 또 이렇게 잘 쓸 수가 있구나, 리얼 볼광을. 참 보시면 와, 지금 8시, 7시, 6시 아래쪽은 지금 리얼 볼광에 의해서 좀 다 정리가 됐어요. 지금 약간 아쉬운 것은 독마법에 의해서 저 미니언들이 제거가 안 됐다는 점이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지금 힐 마법 자체가 두 개가 남아있기 때문에 아, 광부가 진짜 많이 오구나. 오. 아, 약간 진짜 미니언이 진짜 승부에서는. 네, 그 다음에 보실 영상은 이제 9번 로버님의 신입분이시죠. 로버님의 신입분의 리얼 볼광은 아닌데 골볼광이에요, 여러분들. 골볼광인데 골렘 두 개를 가져가는 조합은 여러분들 진짜 처음 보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배치가 배치인 만큼 이렇게 골렘을 두 마리를 가져가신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 아, 왜 골렘 두 마리를 가져갔구나 하는 거 딱 느껴져요. 그래서 위쪽에 골렘 한 마리, 아처타워, 아처퀸, 법사를 뿌려가지고 위쪽을 정리를 해주고요. 다음에 또 아래쪽에다가 골렘 한 마리 넣고 또 bowler들을 넣어가지고 정리를 하고요. 그러면 여러분들 좀 길이 보이죠? 바바리안 킹이랑 법사까지 넣어주네요. 그럼 지금 어디로 광부들을 넣을지 좀 길이 보이나요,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12시와 3시를 딱 정리가 되면은 남은 건물들이 딱 중앙으로 밀집할 수 있게끔 지금 만들어 주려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 3시 쪽도 딱 잘렸고, 그러면 딱 중앙으로 다 들어가는 거죠. 와. 그럼 여기서 워든 딱 그거 받고 스킬 받고 분노 받고, 와, 이러면은 진짜 순식간이죠. 순식간에. 아니, 자이언트 밤이 뭔 필요해요. <laughs> 진짜로. 와, 순식간에 진짜 중앙이 초토화가 돼버렸네요. 그 다음에 힐 마법이 3개나 남았기 때문에 위아래 위, 위, 아래 이렇게 힐 마법 뿌려주고, 와, 진짜 깔끔한 설계 방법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약간은 좀 무서운 게, 만약 baby dragon 2마리가 있었다면 좀 또 위험했겠죠. 그런데 법사, 진짜 깔끔하게 완파가 됐네요. 네, 그리고 이제 4번의 서서님의 영상을 볼 텐데요. 이 방법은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아, 뭐지? 왜 이렇게 빨라? 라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네, 그래요. 이분은 패드로 공격을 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먼저 옛날에 소개해드린 것처럼 중앙에 월부를 많이 들고 가가지고 자이언트를 뿌리고 광부를 뿌리고 라는 방법도 알려드렸어요. 하지만 이렇게도 광부를 먼저 뿌리고 자이언트, 볼러, 영웅 이렇게 뿌리는 방법도 있습니다. 중앙까지 들어가가지고 중앙까지 파괴해주는 거예요. 또 이렇게 중앙까지 파괴해 줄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 바로 Warden 스킬을 이용을 해가지고 월부가 분노를 받아가지고 중앙의 벽을 뚫어주는 거죠. 그러면 또 중앙에 bowler들이 들어가가지고 파괴를 해주는 건데, 약간은 그래도 앞에 있는 인페르노 타워는 제거를 했어요, 여러분들. 위아래 위아래 지금 광부들이 정말 많죠. 영웅 스킬들 쓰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아래쪽에는 미니언 같은 것도 뿌려줘가지고 또 제거해주는 모습이고요. 아츠키는 킬 스킬 쓰고 마무리 이렇게. 그러니까 이분은 아이패드인가? 패드로 공격을 하신대요. 그래서 6손가락이 돼요. 저는 이제 저도 패드로 광부 공격을 할 때 저는 이제 두 손가락으로 하긴 하는데, 와, 이것도 기술인 것 같아요. 패드로 세 손가락으로 하는 건.
그래서 세 손가락으로 넣어가지고 여섯 방향으로 볼러 <laughs> 광부를 넣은 다음에 중앙에다가 자이언트, wolf, 볼러, 영웅들 다 넣어가지고 이렇게 해주는 거. 이런 방식으로도 공격을 하시면 이 방법이 여러분들 클랜전에서만 좋은 게 아니라 파밍에서는 정말로 좋습니다, 여러분들. 진짜로. 제가 다크 모으는 꿀팁 해가지고 영상 올렸었잖아요. 와, 진짜 좋아요. 진짜 최고입니다, 최고. 와, 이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이 방법이. 그래서 이제 먼 훗날 언젠가님이 또 이 방법 그대로 비슷하게 공격을 가셨어요. 그래서 이분은 이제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자이언트를 먼저 뿌리고 볼러 넣고 영웅들 넣고 그런 다음에 또 wolf 넣어가지고 벽 뚫어주고 그 다음에 양쪽에다가 광부들 넣어주고, 네, 분노 한 방 딱 써주고 스킬, 스킬, 스킬. 어우, 일단 독수리 타워 한 방 막았어요. 막았고 독수리 타워가 빨리 부서져야 되는데. 아, 독마법에 의해서 흩어지면서 광부들이, 미니언들이 지금 일로 오고 있어요. 이러면 안 되는데. 일단 임페리온 하나 제거. 그러니까 올 광부를 쓸 때 여러분들 이게 이런 게 무서운 거예요. 미니언, 벌룬, 용 이런 것들을 제거 안 하고 갈 경우에는 이러한 무서운 점이 있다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클랜성 방향으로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무섭잖아요. 용이랑 저 벌룬 한 마리가 때려봐요. 공격력이 600인데. 또 광부를 잘 뿌리면서 깔끔하게 아빠가 됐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올 광부를 하는 방법이 있고요. 다음에 이제 마지막 영상 게임 메이커님의 퀸힐 광부 영상을 보도록 합시다. 그 다음에 아래쪽에 퀸힐러가 있기 때문에 네, 독수리 타워가 있죠. 그래서 퀸힐러를 아래쪽 방향으로 들어갔고요. 또한 이제 퀸힐러가 잘릴 수가 있으니까 네, 지금 벌룬 한 마리를 가져갔습니다. 그래서 벌룬 한 마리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분노 마법을 써주고요. 벌룬 한 마리를 넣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앞에 왜냐면 독수리 타워 쪽에는 무조건 좀 배치를 신경 쓰는 사람들이라면 무조건 거기 앞에다가 놔두거든요. 독수리 타워에다가. 그러니까 그런 것을 미리 생각을 해놓고, 솔직히 힐러 한 마리를 잘리는 것보다는 벌룬 한 마리를 써가지고 또 광부 한 마리 줄여가지고 힐러를 좀 더 살리는 게 큐니얼 광부에서는 오히려 더 큰 힘이거든요. 그럼 여기 오면서 또 하나 잘리겠죠. 양쪽으로 하나가 있었던 것 같으니까. 그리고 이쪽 9시 위쪽에서 길 정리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월부 다 죽었어. 그다음에 중앙으로, 와, 광부 진짜 잘 들어가주네. 그 다음에 외곽 쪽은 지금 바바리안 킹이랑 얘들이 잘 정리를 해줘가지고 미니언, 오, 워든 스킬. 고, 오케이, 아처에 의해서, 네. 오, 네, 아처퀸 스킬. <laughs> 아처퀸 스킬에 쓴 그 아처들에 의해서 미니언들이랑 용이 제거됐어요. 또 이런 건 또 처음 보네. 위쪽에 그리고 광부들 많죠. 네, 그러면서 가뿐하게 돌아주면서 파괴가 되는 모습이에요. 광부가 워낙 많이 살아남아있기 때문에. 그리고 퀸힐, 힐, 아처퀸이 필요한 타워까지도 제거해주고, 그래서 광부들에 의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돌아주면서 완파가 나는 모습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11호 클랜전 하트하트는 여기까지고요. 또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또 10홀 클랜전 하트하트에서 <laughs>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제발.